농협이 1961년 창립 이래로 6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농협에서는 창립 60주년을 기념해 홈페이지를 새롭게 열었고 농협 상호금융 NH농협은행과 공동으로 60주년 기념 적금을 출시했습니다. 창립 60주년 농협 홈페이지는 조화와 상생, 축제의 이미지를 형상화한 60주년 기념 엠블럼과 함께 만들어졌습니다. 고객들은 해당 홈페이지를 통해 농협의 역사와 60주년 기념사업 등을 살펴볼 수 있으며 직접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4일부터는 60과 관련된 이야기와 필수 해시태그를 적어 게시물로 올리는 602 이벤트를 시작으로 4월에는 요리 레시피 경연대회, 5월에는 농협 60주년 기념 UCC 공모전이 진행됩니다. 한편 농협은 농협상호금융 NH농협은행과 공동으로 예비 농업인들의 농촌 정착 자금 마련을 돕기 위한 60주년 기념 NH농촌으로 적금을 출시했습니다.